우성호? 우리 성호 질문 있습니까? 아, 제가 안 하셨지? 아, 예, 예. 자, 우리 6단원, 저기 뭐야. 우리 어떤 친구가 계속 오줌 싸는 소리 하고 있는데, 왠지 잘 모르겠고, 우리 정도 한번 해봅시다. 6단원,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자, 오늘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손을 많이 온 친구 질문 한번 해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없죠.
아, 하나도?
그쵸.
그러나 본데.
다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아, 예전에, 아, 그럼 과제 안 했네요?
근데 안 한 게 아니라 돼 있던 거죠.
네. 아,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아, 그럼 너가 나와서 좀 풀어볼 거예요. 그럼 다른 친구들 질문 한번 물어보시면 유리입니다. 발표서, 오늘 프레젠테이션 수업으로 우리가 할 겁니다. 자, 저희 자, 자꾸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자, 18번까지 질문 한번 해보세요. 18번까지. 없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48번 아니구나. 54번까지 해서 질문?
저 33번.
<laughs> 이건 뭐야? 33번. 아, 예?
28, 28번,
뭐, 아, 28번. 네. 그 다음에 또. 원래 없는데? 원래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22번, 22번,
네? 22번? 네.
저 50번.
50번? 아, 네?
45번,
45번. 없어요?
42번,
40 몇 번? 2번, 42번. 끝? 없어요? 한 질문 없습니까?
여기 페이지 겹쳐요.
요거밖에 없어요? 질문이? 별로 없는데, 아까 아빠 보니까 막 쌤도 막 버벅이던데. 쌤도 막 버벅, 버벅, 버벅 하던데, 이렇게. 주원이, 안 푼 친구들이 좀 있구나. 최근에 아침에 안 가져온 친구들. 자, 끝까지. 자, 물어보세요. 끝까지.
응?
네.
17번, 54번.
그렇습니까? 저 54번까지밖에 없었어요? 야, 그러하구나. 알겠습니다. 너무 적게 냈네요. 자, 22번 보겠습니다. 자, 22번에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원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자, 원이 두 개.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자, 여기가 B고, B고, 여기 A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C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 개 꼭지점 A, B, D를 지나는 원의 반지름, 사각형이 이제 여기 사각형 하나 있어서, 예. 반지름이 이제, B가, 자, 1대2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반지름이 1대2. 자, BD를 이제 우리가 두 원의 공통현, 공통현인데, 공통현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원의 지름이 나오면 사인 법칙을 쓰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맨 처음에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사인 법칙. 그래서 자, 지금 이 각도, 자, 사인 A분의 BD, 사인 A 분의 BD가 저희 왼쪽에 있는 반지름을 R1 하겠습니다. 2R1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삼각형 BCD 보시면 또 BCD. 자, BD, 현 BD에 대한 원주각이 C죠. BD에 대한 원주각 C. 그래서 사인 C분의 BD. 자, 여기 이제 뭐랑 같으냐면은, 자, 오른쪽 원의 반지름은 R2 하겠습니다. R2. 자, 이 R2다. 여기 쓸 수 있어. 근데 R2가 R1의 몇 배다? 두 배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4 곱하기 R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4R1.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인 뭐 A랑 사인 C의 비율을 알고 싶은 거니, 그러면 이제 여기 왼쪽에 요거 보시면 R1분의 BD가 R1분의 BD의 길이가 2 곱하기 사인 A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노란색 식 보시면은 또 R1분의 BD가 뭐 4 곱하기 사인 C랑 같아요. 4 사인 C. 그죠? 2 사인 A는 4 사인 C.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지워주시면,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하려는 게 사인 C분의 사인 A, 사인 C분의 사인 A니까 정답은 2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자, 28번, 자, 22번 됐죠? 자, 28번에 자, 그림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의 수직으로 만나는 두 선분 A, B, C, D가 있다. 자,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의 값을 자, 구해보자. 자, 거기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쭉 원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 자, 여기가 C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A고요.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B.
자, AB랑 수직으로 CD 이렇게 이제 나타나 있는데, 자, 지금 AD 연결되어 있고요. BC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AD의 길이의 제곱, 자, AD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자, BC 길이의 제곱, BC의 길이의 제곱이다. 자, 외접원의 반지름은 얼마나 나오냐면 3이라고 나왔어요. 반지름 3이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자, AD가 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쭉 연결해서 자, 현 AD에 대한 원주각은 자, 여기를 뭐 세타라고 해서 여기 세타 괜찮죠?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세타. 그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AD 길이가 뭐라고 하냐면 사인 세타분의 AD가 자, 원의 지름 6이랑 같아서 자, AD의 길이는 6 곱하기 사인 세타. 여기는 6 곱하기 사인 세타보다 AD 이렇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B입니다. CB. 여기 길이는 뭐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A, C랑 BD가 만난 요 교점을 우리가 뭐 X라고 한다면, 자, 여기 각 BXD도 직각이기 때문에 자, 여기 세타면은 자, BC에 대한 원주각, BC. 현 BC에 대한 원주각도 뭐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그 사인 법칙을 이렇게 한번 해보자. 사인 법칙 이렇게. 자, 해보시면 자, 사인, 자, 우리 이제 BC. BC가 알고 싶은 거니까. 자, BC. 그래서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BC가 또 원의 지름 6이다. 여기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러면은 자, 요거는 우리 코사인 세타입니다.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 그죠? BC의 길이가 6 코사인 세타구나. 요 길이가 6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이제 여기, 그죠? AD는 6 사인, 얘는 6 코사인이라서 그러면 요거 식이 어떻게 써주냐면은 요거는 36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죠. 근데 이제 이 값이 우리가 얼마나 구했냐면 1이라고 구했으니까 정답은 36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33번 보세요. 33번. 33번에 어떻게 되겠느냐. 자, 그림과 같은 4분원 AC가 2고요. 4분원. 4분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4분원 그려져 있는데, 자, 우리 이제 이거 O고요. 이게 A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B고요. 이게 이제 C가 있는데, AC 길이가 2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BC. 자, 이 길이가 3이다. 이 길이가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AB의 길이의 제곱은 무엇이냐? AB 길이의 제곱은 무엇이냐? 아, 예. 자, 우리 이제 뭐냐면은 친구들이 4분원이잖아요. 직각이잖아. 원을 그리세요. 쭉 이렇게 그려보면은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 A, B 연결해 보면 좀 원이 좀 이상한데. 자, 이 선 AB에 대한 중심각이 뭐예요? 90도죠? 그 원주각은 뭐다? 원주각은 몇 도다? 45도다. 되겠네요. 45도. 그러면 지금 보니까 지금 우리가 요 점을 그냥 D라고 한다면 사각형 A, D, B, C 있죠? 이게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더했을 때 몇 도니까? 180이니까 그렇지. 여기가 몇 도냐면 135도구나. 135도. 그래서 우리 이제 문제에서 AB제곱 물어봤어요. AB제곱. 자, 이건 제곱이죠. 자, 두 변의 길이가 K각이 나와있으니, 여기 코사인 법칙. AB의 제곱을 구할 때는 코사인 법칙 구하자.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3. 그 다음에 코사인 135도. 이렇게 쓸게요. 4 더하기 9하면 13이고요. 자, 요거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라서 이렇게 써주면 더하기 6 루트 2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13 더하기 6 루트 2. 자, 정답은 몇 번이냐면은 1번. 1번. 자, 그리고 넘어갔어요. 몇 번이냐. 42번. 42번. 자, 42번에, 자, 뭐냐, 그 밑에. 자, 그림같이, 자, AB는 7. 42번에 AB는 7, 그리고 BC는 5, 그 다음에 AC는 6. 자, 여기 A, 7, B, 여기 5, C, 여기는 6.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자, ABC 한 점 P가 있다. 내부에 P가 있다. 저희는 수선형을 내렸고요. 여기 수선을 내렸고요. 수선을 내려서, 자, 이 수선의 말들이 각각, F, D, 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PD 길이가 2분의 루트 6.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6이고, PE 길이가 루트 6이다. 루트 6. PE 길이가 루트 6일 때 삼각형 EFP. EFP. 요 삼각형의 넓이. 요거를 이제 한번 구해보자. 됐어요. 그럼 우선은 여러분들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이용해서 요 PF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PF의 길이. 맞습니까? 어떻게 해? 자, 세변의 길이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헤론의 공식, 자, small s. 자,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2분의 18 해서 9 이렇게 잡아주시면 삼각형 ABC의 넓이라는 것은 뭐냐면 루트 곱하기 루트 안에 9 곱하기 S 빼기 A, S 빼기 A면은 뭐 4, S 빼기 B 3, 그 다음에 S 빼기 C 2, 이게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삼각형의 넓이죠. 삼각형 넓이는 얼마냐면 6 루트 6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지금 P에서 뭐 B 이렇게 연결하고 P에서 C 연결하고 P에서 A 이렇게 연결해주면 우리 이제 PBC의 넓이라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2분의 루트 6, 그 다음에 PCA 넓이는 2분의 1 6 곱하기 루트 6, 뭐 이런 식으로 2분의 7 곱하기 PF 이렇게 해서 PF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이제 뭐라 합시다. 자, 2분의 1 곱하기 자, PBC 2분의 5 루트 6, 2분의 5 루트 6, 그 다음에 PCA 자, 2분의 6 루트 6, 6 루트 6, 6 루트 6. 자, 그 다음에 PAB가 7 곱하기 PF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PF의 길이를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자, 2를 곱했다. 12 루트 6. 12 루트 6은 6 루트 6 넘어가서 다시 6 루트 6. 자, 2분의 5 루트 6을 뺀 거죠. 자, 이게 뭐냐면 7 곱하기 PF의 길이다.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면 2분의 7 루트 6이라서 이렇게 주어져서 PF의 길이도 뭐가 된다? 2분의 루트 6. 요 길이도 이제 뭐냐면은 자, 2분의 루트 6 이렇게 이제 나왔어요. 자, 그때 자, 우리는 뭐를 구합시다? 아, 삼각형의 넓이, EFP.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자, AFP는 무슨 삼각형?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AP도 직각삼각형. 맞습니까? 그 얘기는 이 네 개의 점 A랑 F랑 P랑 E랑 한 원위에 있는 4개 점이 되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AFP 사각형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다. 맞습니까? 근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이 뭐야? 아까 방금 전에 했는데 요 마주보는 각의 합이 뭐가 된다? 180도가 된다. 왜냐면 이 넓이 구하려고 했더니 지금 두 변의 길이 P랑 PF 길이 알아요, 우리가. P랑 PF. 그리고 끼인 각에 대한 사인 값만 알면, 맞습니까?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sin A를 구하고 싶은 거죠. sin A. 맞아요, 맞아요. 근데 sin A는 뭐냐? 아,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6 루트 6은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sin A 이렇게 쓸 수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넓이로서. 자, 그래서 6, 6 이렇게 말려주시면 sin A가 얼마냐? 7분의 2 루트 6이다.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여기가 파이 빼기 A니까 각이 파이 빼기 A예요. 그죠? 그래서 삼각형 결론, 삼각형 PEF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자, PF 2분의 루트 6 곱하기 P가 얼마였지? 루트 6 곱하기 사인 파이 빼기 A, 사인 파이 빼기 A다. 사인 파이 빼기 A. 사인 파이 빼기 A는 사인 A랑 같아서 근데 이제 뭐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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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3이고요. 2분의 3 곱하기 7분의 2 루트 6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면은 뭐가 되냐면 7분의 3 루트 6이다. 이렇게. 근데 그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45번. 45번에 어디 되어 있냐? 자, 좌표평면 이것만 말씀드리면. 자, 거기에 45번에 45번 맞죠? 45번. 45번에 좌표평면 위에 중심이 2, 있고요. 자, 여기 원점이 있고요. 중심이 2, 2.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의 원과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어요. 원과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있다. 이렇게 y는 mx 이렇게 쓸게요. 자, 근데 이제 이 원과 직선의 두 교점과 원을 중심으로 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 아, 즉 지금 보니까 이제 어떤 삼각형이냐? 요 삼각형이다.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가 뭐가 되게? 뭐가 되게? 최대일 때. 뭐가 되냐? 아니고 최대일 때. 최대일 때 M1, M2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 넓이를 이제 구하고 싶은 건데, 여기 1, 1이고요. 이 세타를 할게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예. 그러면 여러분들, 사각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사인 세타 아닙니까? 이게 최대가 돼야 돼. 그럼 사인 세타가 최대가 돼야 된다. 사인 세타 최대. 맞습니까?
네.
그럼 세타가 뭐일 때? 90도일 때, 2분의 파이일 때, 최대가 된다. 맞습니까? 예. 그러면 세타는 얘가 90도일 때 최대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일까?
네.
루트 2분의 1.
뭐, 서가 얘기할 거야. 서가 이렇게 얘기했어. 아무도 얘기하지 마. 내가 할 거니까.
2분의
왜? 2분의 루트 2죠. 맞습니다. 자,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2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제 2분의 루트 2니까 점직거리 쓸 거예요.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2,2니까 2m 마이너스 2. 이게 이제 뭐냐면 2분의 루트 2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m1 더하기 m2니까 요거 양변 제곱해서 이제 식 정리해주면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죠. m에 관한 2차 방정식. 그래서 제곱하겠습니다. 양변 제곱하면은 m제곱 플러스 1분의 4 곱하기 m-1의 제곱이 2분의 1 이렇게 써지면서 8 곱하기 m-1의 제곱. 자, 여기 이제 m제곱 플러스 1이다. 그죠? 정리하면은 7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m 더하기 7은 0이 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m1 더하기 m2는 무엇이다? m1 더하기 m2는 무엇이다?
7분의 16.
그렇죠. 7분의 16이다. 7분의 16이다. 자, 2번 하면 됩니다. 2번. 자, 그 다음 50번. 50번. 조윤이.
예.
조윤이 한번 출연해야 되는데. 조윤이 한번 출연하실래요? 이때는 또 조용히 있네, 조윤이. 조 유니콘 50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조윤이 이발 안 합니까?
예.
이발? 이발 하기로 했는데 시험 끝나고.
시간이 시간 부족이시죠.
예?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50번. 자, 그림같이 수평면 위에 곧은 길 위에 수평면 위에 곧은 길 위에 곧은 길 500m 간격을 두고 새겨진다. 그러면 이제 곧은 길입니다. 곧은 길 직선. A, B, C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도 500m, 여기도 이제 500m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 자, 근데 이제 각 지점에서 산의 정상, 약간 근데 입체 모양인 거죠. 입체 모양. 산의 정상 이렇게 P가 있고요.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산에서 땅에 이게 바닥인 거죠? 이게 바닥. 여러분들 이거 그림 입체야. 입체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입체적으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인 뭐 그런 이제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 그랬을 때 여기는 각도가 30도고 여기는 각도가 몇 도냐면은 45도고 여기는 각도가 몇 도냐면은 60도 이렇게 나타나 있다. 그래서 이 산의 높이를 구해보자. 산의 높이를 구해보자. 높이를 변수 x라고 했어요. 높이가 x다. 그러면 이제 AP 길이는 2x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AQ 길이는 또 뭐냐면은 루트 3x고요. 그 다음에 여기 45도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BQ 길이 x고요. BP 길이는 루트 2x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또 60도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CQ 길이는 루트 3분의 x고요. 요 CP 길이는 루트 3분의 2x 이렇게 다 표현을 했습니다. 괜찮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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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자, 근데 이제 문제 보시면은 이 산의 높이를 한번 자, 구해보자. 그랬어요. 높이를 한번 구해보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니? 여기가 중점이잖아. A와 C의 중점이 B인 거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 여기 뭐 삼각형들이 이렇게 중선, 이 선, BP가 무슨 선이다? BP가 삼각형의 무슨 선? 중선이다, 중선. 맞아요, 안 맞아요? 이해했습니까? 예. 그럼 중선 정리 한번 쓸까요, 지금? 중선 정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PAB가 있다, PAC가 여기 딱 이렇게 있으면 요 길이가 2x, 요 길이가 루트 3분의 2x, 그 다음에 여기가 B인데 여기가 루트 2x, 여기가 500m, 여기가 있는 거예요. 그죠? 중선이 쓰면은 4x 제곱 더하기 3분의 4x 제곱, 그건 2 곱하기 2x 제곱 더하기 25만 미터 500의 제곱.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4x 제곱은 지워지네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x 제곱이 4분의 150만 만 150만. 맞습니까? 이해됐습니까, 친구들? 네. 그러면은 x는 2분의 맞나요? 100 루트 150 50 루트 150 이렇게 커? 맞습니까?
150만이 맞는 건가요?
아, 틀린 건가요?
네,
맞나요? 50만, 150만.
맞군요.
맞죠?
네.
예.
죄송합니다.
조니?
예.
조니 만 곱하기 150 아닌가? 만 곱하기 150?
아, 예.
루트 150 곱하기 만 아니에요? 만? 조니?
예.
루트 만은 얼마죠? 루트 만
100입니다.
100이죠? 그러면 이제 2로 나누기 또 루트 4는 2죠?
그렇죠.
50 루트 150? 맞습니까? 근데 왜 없어?
150은
150은 25 곱하기 얼마죠? 주인이?
6이네요.
6이죠? 5가 앞으로 빠지면 250 곱하기 루트 6이죠? 맞습니까? 주인이? 몇 번이다? 주인이?
5번이다.
5번이다. 주인이?
예.
알겠습니까? <laughs> 이해됐나요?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자, 그 뒤에 우리가 이제 또 해봐야 될 게 82쪽, 83쪽 요거 이제 같이 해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나요, 친구들? 조윤이.
예.
조윤이는 아까 질문이 나온 거 보니까 약간 좀 냄새 나는데, 어른 지금 한번 해보세요. 같이 또 풀어봅시다. 처리해야죠.
조용히.
예.
오답을 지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